안녕하세요, 나이스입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박나는 한 해, 예, 즐거운 한 해, 예, 기해년, 예, 돼지죠, 돼지. 예, 그 돼지의 그 기운을, 예, 돼지의 기운을 잘 받으셔서 모두 행복하고 성공하는 그런 기해년 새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2월 3일 일요일이거든요. 2월 3일 일요일인데 지금 저녁 7시 정각입니다. 예, 출근해요, 출근. 예, 어제하고 그저께 쉬었습니다. 이틀 동안 놀다가, 예, 지금 이제 출근하는데, 모르겠어요. 지금 이것저것 일들 벌려놓은 게 많으니까, 예, 좀 맘 놓고 쉴 수가 없네요. 예, 맘 놓고 쉴 수가 없어요. 네, 지난번에 저 영상에서 한번 설명드렸었죠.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예, 이 자영업이라는 게 워라벨 이런 거 생각을 할 수가 없다. 예, 그런 거하고는 거리가 멀다. 예, 그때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정말 이런 때 명절이나 휴일 이런 거 앞두고, 예, 이렇게 일을 할 때 절실히 느낍니다. 예, 어떤 분들은 그러시더라고요. 예, 자영업자의 비애라고. 예, 자영업자의 비애? 그거는 아닌 것 같고요, 솔직히. 아니, 자영업이든 월급쟁이든 다 돈 벌고 먹고 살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일을 안 하면 못 먹고 살아. 예? 못 먹고 살아요. 그 먹고 살 수 있는 어떤 일이 있다는 게 자영업이든 무슨 커피를 팔든 어디 회사를 다니든, 예?
약 1km 쉼터가 있습니다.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는 정말 행복한 겁니다. 예, 이거를 어떤 비애라든지, 예, 좀 안 좋은 그런 쪽으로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다. 예, 항상 감사하면서 즐겁게, 예, 그렇게 일을 해야 되겠죠.
연속 커브에 주의하세요.
제가 이제 영상을 지금 찍는 이유는 새해 인사도 드리려고 했어요. 새해 인사 겸 지금 이제 올해부터 뭐 어떻게 보면은 그 자영업자들에 대한 어떤 그런 그 지원, 예, 정부나 지자체나 이런 데 이제 그 지원들이 좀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예, 어떤 것들이 있을까, 예, 좀 찾아봤어요. 찾아봤는데, 뭐 카드 수수료 면제, 예, 신용카드 수수료 면제, 그 다음에 또 뭐 이것저것 다양하게 많이 있더라고요. 소상공인 대상으로 대출해주는 것도 있고, 예, 뭐 거의 보면 근데 그 저거죠. 돈하고 이제 좀 많이 연관되죠. 예, 경제적으로 어떻게 보면 소상공인들을 그 이제 금전적으로 이제 지원을 좀 많이 해주려고 노력을 하죠. 정부에서든 지자체에서든. 근데 이제 그런 게 전부가 아닙니다. 그런 게 전부가 아니고, 그 지원을 아무리 그 지원을 해준다고 해도 정부에서, 지자체에서 지원해준다 해도 그런 거에 너무 연연하면 안 돼요. 그런 거에 너무 연연해서, 아, 이건 뭐, 이거 뭐 언제부터 뭐 이런 그 정책들이 시행이 되니까, 지원 정책들이 시행되니까, 아, 이제 그때까지는 좀 쉴란다. 예. 아, 그때까지는 신용카드 결제해주는 거 안 받을란다. 아, 이러면 안 된다, 이러면. 예. 무조건, 무조건 일을 해야 돼, 무조건. 예. 이건 <laughs> 불변의 진리입니다. 네. 그런 분들 되게 많죠. 이런 비슷한 경우. 아, 땅을 샀어. 내 땅 가격이 겁나 올라버렸어. 그런데 안 팔아. 왜? 뭐 내년에 아니면 뭐 6개월 뒤에 뭐 정책이 뭐 바뀌어가지고 땅값이 겁나 오른데 그때까지 기다린다는 거예요. 예? 아니, 물론 뭐 그렇게 해가지고 땅값이 천정부지로 막 올라가고 10배, 20배 막 뻥튀기 되고 그러면 좋지요. 그러면. 근데 그게 아니란 말이죠. 이 자영업이라는 거. 예? 이 돈이 돌아야 돼, 돈이. 예? 이 진짜 보면 착각을 엄청나게 많이 해요. 예. 돈을 자꾸 이렇게 돌리면서, 예, 돈의 흐름이라는 거에 맞춰가지고 일을 해야 돼요. 자영업은, 사업은. 예, 내 돈이 안 돌면, 예, 그게 돈이 돌지가 않으면 거기에서 수익이 안 나고, 뭐 마진을 뭐 많이 뭐 보든, 예, 적게 보든, 어찌됐든 간에 그 돈이 돌아야, 예, 사업이 영위가 되는 거죠. 영위. 예, 근데 안 그런 분들이 엄청 많다. 예, 예, 좀 이거는 좀 지금 자영업 하시면서 이런 비슷한 생각들 하고 계시는 분들, 예, 좀 생각을 바꾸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뭐 일반적으로도 뭐 이제 사업 오래 하신 분들이나 뭐 중소기업, 대기업 뭐 할 거 없이 이거는 다 공감하시는 걸 거예요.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돈이 안 돌고 돈을 묶어놓고, 예, 뭐 예를 들면 어떤 이제 신박한 새로운 아이템이 있다. 그런데 그거를 언제쯤에 이게 대박이 딱 터질 것 같다. 예를 들면 이런 뉴스 찌라시들 이런 거 보고, 예, 뭐 내가 이제 뭐 시장에 지금 바로 내놓을 수 있어. 물건도 있고 상표권 등록도 해놓고 그냥 팔기만 하면 돼. 그냥 팔기만, 예를 들면. 근데 안 팔아. 아, 지금 이거 가격이 뭐 예를 들면 시세가 지금 100원이요. 근데 뭐 한 두세 달 뒤에 막 300원, 막 1000원 막 이래 될 것 같대. 그러면 아니 그럼 이제 그때 내놓는다는 거지. 이거 묶어놓는 거지. 물건이고 뭐 자본이고. 이제 그 물건을 갖고 있다는 거는 이제 물건을 파는 예를 들면 물건 파는 입장에서 그거는 내 돈을 묶어놓는 거 마찬가지야. 그 물건 살려고 내가 매입을 했잖아. 매입을. 예? 매입을 했다는 건 내 돈이 들어갔다는 거기 때문에 그 돈을 두 달, 세 달만 묶어놓는다는 거. 그거 팔기 전까지. 아니 그때까지 돈 묶어놓고서는 뭐 은행 이자보다 훨씬 더 많은 거 그거 받으려고 그러면 되겠어요? 안 되죠. 일단은 뭐 어찌 됐든 간에 내가 준비를 했어. 그러면 팔아야지, 팔아야지. 어떻게든. 예? 그러면서 팔면서 돈을 회전시키고 그 다음에 시장이라든지 정책이 돌아가는 어떤 상황을 지켜보면서 거기에 맞게 뭐 판매 가격을 뭐 조정한다든지, 예를 들면, 예? 예? 무슨 뭐 서비스 뭐 저기 하는 거를 뭐 좀 이렇게 좋게 해가지고, 예? 개발을 해서 뭐 고객 만족을 위해서 노력을 한다든지, 예? 뭐 홈페이지를 이쁘게 꾸민다든지, 아니면 뭐 영업을 뭐 더 빡시게 해서, 예? 여기저기 좀 더 납품할 수 있는 판로를 개척을 한다든지, 아니 그런 걸 해야지. 예? 아무것도 안 하고, 예? 아이 보면, 아니 저도 물론 이 사업 뭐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보면 저 같은 이런 뭐 푸댕이들이 봐도, 초보가 봐도 진짜 깝깝한 그런 사장님들 엄청 많아요. 엄청 많아. 예? 특히나 뭐 어느 정도 이렇게 규모가 좀 있고, 이제 그런 분들, 야, 그런 분들이면 솔직히 뭐 좀 괜찮아요. 근데 보면 꼭 그런 저기 뭐야 돈 꽉 묶어놓고 그 다음에 뭐 고민만 하고 발만 동동 구르고 그런 분들 보면 진짜 안타까운 게,
남선 위험 구간입니다.
이 뭐 규모가 다 작아. 예, 뭐 사업 시작한 지 뭐 한 달이 됐건 10년이 됐건 간에 이렇게 또 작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 예, 그런 분들이 대부분이요.
약 1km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예? 아, 그래서 성장을 못하는, 성장을. 예? 결론은 돈을 빨리 돌려야 된다는 겁니다. 예. 아, 이게 중요해, 이거. 아, 이게 기본인데. 예. 아, 돈 갖고 있으면 뭐해. 쓰기만 쓰지. 돈을 자꾸 굴려야지.
약 300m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안 그래요? 예. 아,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예, 모든 사업이 다 뭐 똑같습니다.
잠시 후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예. 이게 뭐 근데 사업뿐만이 아니고, 예, 우리 그 인간의 그 사람 몸에 있는 피도 마찬가지예요. 피도 마찬가지잖아요. 피가 안 돌고, 예? 피가 계속 안 돌아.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 죽죠. 그거하고 사람의 피와 이 어떤 이 자금, 자산, 예, 이런 것들은 똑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최대한 빨리, 그 다음에 많이, 예, 그 자금을 순환시키려고 노력을 좀 하셔야 된다는 거, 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아, 나 지금 봐봐요. 여기 지금 비가 많이 와가지고, 요 차선, 여기 보면 도로에 차선 있는데 차선이 안 보여. 예? 와, 진짜 안 보여요. 예? 예, 요거 비 오면 뭐 속도도 속도지만 요거 차선 진짜 잘 지켜야 돼, 차선. 예. 아, 이게 이제 뭐야, 잘못하면 막 남의 차선 막 삑삑 들어가 버려요. 예? 예, 그러면 이제 사고 나는 사고, 대형 사고지, 대형 사고. 빗길, 눈길, 이것도 이 어두운 밤에 조심해야 됩니다, 진짜. 예. 그러니까 아무튼 감속하고, 아, 왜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뭐 이제 자주 다니는 길은 이제 상관없는데, 예, 자주 다니는 길도 뭐 차선 안 보이는 경우 많죠. 예, 그리고 또 내가 또 잘 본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요. 또 다른 차들이 또 차선 뭐 잘 못 지켜가지고, 예, 막 달려들면 이제 죽는 거예요, 죽는 거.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 2차선으로 가요, 2차선. 근데 좀 팁을 알려드리자면, 요렇게 이제 비가 오거나 해서 차선 안 보이잖아요. 그러면 끝차선으로 가요, 끝차선으로. 예, 어차피 고속도로는 뭐 1차선 다니면 안 되니까 거의 뭐 3차선 이용하시고, 뭐 국도나 이런 데서는, 예, 1차선으로 다니면 돼요, 1차선으로. 예, 거기는 왼쪽으로, 1차선은 왼쪽으로, 왼쪽에 이제 그 저거가 있으니까 왼쪽으로 뭐 붙어도 어차피, 예, 그게 가이드라인 되죠. 예. 그 다음에 이제 끝차선, 오른쪽 차선은 이제 오른쪽에 어떤 뭐 방벽이나 뭐 구조물들이 있으니까, 요 가운데 차선은 위험합니다, 많이. 예.
요 팁, 요 또 안전운전 팁, 예, 이거 알려드렸어요. <laughs> 좀 새해에는 뭐 돈 좀 다들 많이 벌고, 예, 즐겁게, 예, 사업하는 뭐 그런 보람이 있어야 되니까, 예, 그렇게 아무튼 부자 되는, 예, 제 영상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 예, 다 이렇게 부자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 한번 또 찍어봤습니다. 또 출근하면서, 예, 모두들 새해 진짜 다시 한번 복 많이 받으시고요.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가족들하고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십시오. 예, 이상입니다.